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호원의 강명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파산 면책 결정이 확정된 경우 면책 확정의 소를 제기할 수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파산 채무자에 대해서 면책 결정이 확정되고 어떤 채권이 비면책 채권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대해 채무자와 채권자 사이에 다툼이 있는 경우 채무자는 면책 확인의 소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면책된 채무에 관한 집행 권한을 가지고 있는 채권자에 대한 관계에서는 채무자는 면책 확인의 소를 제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경우에는 면책 확인을 구하는 것이 분쟁의 종국적인 해결 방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확인의 이익이 없어 부적합한데, 이러한 경우에는 청구이의의 소를 제기하여 면책의 효력에 기한 집행력을 배제를 구하는 것이 유효적절한 수단이 됩니다. 면책의 효력을 주장하는 소송법적 방법으로는 크게 면책확인의 소, 청구이의의 소, 추완항소 등이 있습니다. 각 상황에 맞는 방법이 어떤 것인지 고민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